쉴 만큼 쉬었고 오늘의 최종 목적지 팔마로 라이딩 다시 시작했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오케이. 아, 아까 콜라 마시면서 쉬었던 그 헬 게이트. <laughs> 그래서 조금만 올라오면 정말 정상 꼴델 레이스 육백팔십이 미터. 이게 정말 최정상이고요. 이제부터 쉴 틈이 없습니다. 아하, 육십 킬로미터 멀었다. 화이팅! 자, 큰 거 해냈잖아. 이제 마음 편하게 갑시다. 자, 이제 뭐다? 신나는 다운힐입니다. <laughs> 이 맛에 올라오는 거지. 자, 어, 이 길로 가야 되지? 오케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어? 솔로로 가는 길인데? 아, 이걸 잘 봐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아까 아침에 왔던 길이죠? 어, 이 멋진, 아, 이거 로마 시대 길 같아. 아, 오케이. 내려갑니다. 맞습니다. 이 길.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이분 앞에, 앞에 분 연세도 많으세요. 잘 타십니다. 정말 저런 분들이 넘쳐납니다. 정말 멋집니다. 아하. 저분 따라가야지. 오케이, 고고. 야, 피 빠는 것 같잖아. 안 되겠다. 보내드리자. 오케이. 가세요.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와우. 예, 아침에 제가 여기가 <laughs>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아, 여기서 막 쉬고, 아, 막 독일 분이랑 막 수다 떨고 구독자 만들고, 아, 창피합니다. 여기는 반의 반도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여기는 산 중턱이었어요. 아, 세상에. 아, 뭣도 모르면 용감하다고. 자, 부지런히 갑시다. 죄송합니다. 야, 멋있다. 이제 다시 도심으로, 인간 세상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정말 빨리 왔어요. 야, 제가 지금 이거 마요르카 라파나 이 팩터를 홍보하려는 게 아니라, 야, 진짜 이 자전거 팩토 오스트로 뱀. 아, 놀랬어요. 지금 이 평지 아스팔트에서 항속력이 어, 깜짝 놀랐어요. 거의 뭐 삼십오에서 사십이 계속 나와. 평지에서. 아, 이건 뭐 최고인데요. 어, 덕분에 아주 어, 생각보다 빨리 어, 목적지 팔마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완전 마음에 듭니다. Good. 오, 씨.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이게 너무 빠르니까. 야, 순식간에 이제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아, 정말 정말 날라왔네. 아, 이분은 컨트롤 잘 하시는데? 오케이. 어우, 정말 깜짝 놀랐어. 아, 드디어 왔다. 아, 예, 이제 꿈만 같은 라이딩을 마치고 팔마, 사라토가, 아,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아, <laughs> 오늘 정말 잊을 수 없는 엄청난 라이딩을 했습니다. 몸도 너무 힘든데 일단 잘 도착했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체크인하고 그 다음 일정 뭐겠어. 아, 배고파 죽겠어. <laughs> 일단 저는 라이딩 마치고 체크인하고 어, 좀 씻고 그리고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갈까 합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던 아, 레스토랑인데 하, 예약을 안 해가지고 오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나가서 가보겠습니다. 아, 다시 돌아온 팔마입니다. 아, 정말 <laughs> 무슨 시골에 있다가 도시 온 것 같아. 어? 아, 너무 반갑고요. 아, 지금 가는 아, 레스토랑 내가 너무너무나 지금 가고 싶은 레스토랑인데 예약을 안 했는데 지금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자, 일단 마음이 급합니다. 배도 너무 고파고. 다행히 호텔에서 가까워서 바로 찾았어요. 바로 지난번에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칸톤이라는 아, 레스토랑인데요. 아, 아직 영업을 하네요. 식사가 가능할지. 어, 이제 사람들 기다리는 거 아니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걸 어떻게 하죠? 아, 자리가 없대요. 예약이 다 찼대. 아, 너무 실망입니다. 이거 큰일 났. 이거 먹으러 왔는데 여기 어떡하지? 다른 초이스가 없는데. 아, <laughs> 다행히 저분이 지난번에 제가 온 걸 기억을 했대요. 그래서 완전히 fully booked인데 그래도 해줬습니다. <laughs> 아홉 시 반에는 가능하대요. 아홉 시 반. 전 아홉 시 반에도 와서 먹어야겠습니다. 아, 근데 한 시간 반 동안 뭐하니?
아, 지금 제가 정말 땡기는 거는 시원한 맥주예요. <laughs> 일단 그러면 맥주 한 잔 어디 가서 한 잔 하고 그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간상 좀 멀리 가긴 그렇고, 원래 제가 아, 이 호텔, 호텔 사라토가의 이 팔 층의 바가 맥주가 기가 막혀가지고 전망도 좋고 거기를 나중에 가려고 했는데 순서를 바꿨습니다. 끌려라 참게. 오케이, 저는 바로 팔 층으로 올라갈 겁니다. 아, 여기 바가 되게 좋아요. 아, 여기가 이 호텔 팔 층에 기가 막히게 멋진 옥상 테라스 바입니다. 아, 여기 view 한번 보십시오. 그리웠습니다. 오케이, 전 여기서 맥주 한잔 할 겁니다. 아, 순서를 한번 바꿨을 뿐이에요. 원래 여기 오려고 했어요. 예, 지금 멋진 view가 있는 테이블에 앉았고요. 여기는 바기 때문에 다른 음식은 없어요. 그냥 술이랑 음료밖에 없기 때문에 빈속에 깡술로 <laughs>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아, 정말 최고입니다. 자, 이제 다시 아홉 시 반 예약을 계속 기다리다가 맥주 한잔 하면서 알딸딸한 상태에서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다렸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참, 정말 기대됩니다. 음, 칸토니. 아, 검증된 집이니까 아직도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자, 저는 예약을 했으니까 제 자리가 있겠죠? 자, 이 칸토니 앞이고요. 아하, 전망이 이렇습니다. 아하, 이 메뉴들도 되게 특이해요. 음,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건 suckling pig라고. 어, 근데 여기 뭐 지금 뭐 토끼도 있고 뭐, 아, 메뉴가 정말 다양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음흠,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완전 맛집 분위기 끝내주지 않습니까? 어, 장인의 솜씨가 느껴집니다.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아니지만 하나하나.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샹그리아가 먼저 나왔습니다. 샹그리아. 오케이. 자, 드디어 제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문어구이입니다. 문어구이.
이렇게 영롱하지 않습니까? 야, 제가 이거 먹으려고 일부러 여기까지 온 거예요. 샹그리아하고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게 거의 양념이란 게 없어요. 아, 그냥 거의 재료, 재료 순연의 맛이 그냥 느껴지네. 그냥 문어입니다, 문어. 응? 근데 그냥 어떻게 조리했는지 녹아버려요. 야, 이건 정말 최고 대박이네. 정말 말 그대로 그냥 녹습니다. 없어져. 문어를 몇 번 먹어봤는데 이번 스페인 와서 이 집은 단연 최고입니다. 뭐 신고할 것도 없어. 와, 뭐 이럴 수가 있냐. 순삭할 것 같아, 순삭. 정말 최고. 음? 아우, 팔마의 마지막 저녁이었네요. 칸토니에서의 엄청나게 맛있는 저녁을 먹고 팔마의 하루를 정리하겠습니다. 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밤 야경이 또 너무 멋있어갖고, 이야, 이렇게 팔마의 밤이 저물어 갑니다. 자, 오늘 이제 마요르카 떠납니다. 이제 다시 바르셀로나로 가는 날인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정말 좋은 추억 한가득 안고 다시 바르셀로나로 갑니다. 아, 마요르카 정말 멋진 곳이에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색감이 너무 이쁘고. 젤라또, 젤라또 여기 또 왔네. 그냥 대여점이 아니라 제대로 대여점 같아. 어, 프로페셔널. 아, 여기 또 있다. 어, 여기는 specialized 전문이네요. 음, 회전교차로 분수가 있는 궁전이 있고요. 여기 막 마차들. 어. 아, 여기가 제일 번화한, 어, 팔마의 번화가입니다. 오, 사 젤라테리아. 이제 드디어 반납해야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Nice bike. 제 페달을 다 이제 아, 다시 분리해서 다시 저한테 주시려고 지금 하고 계십니다. You, I had a great time with this super bike. Okay. Gracias, Rafa Mallorca. Bye bye Mallorca. 비행기가 지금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지연이라고 하네요. 아, 기사분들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저 기다리다가 가신 것 같아. 응? 두 시간 반을 늦게 왔으니까 이거 어떻게 기다렸겠나. 아, 돈 아까워.
야, 이젠 아예 눈이 다 쌓이고 이제는 카메라 들이대기만 해도 그냥 기가 막힌. 계속 와, 계속. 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가 바로 돌면 파소셀라 정상이고, 근데 풍경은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건 정말 이거는 아, 스위스 움브렐 패스. 다시 다운을 치겠습니다. 저 왼쪽으로 눈이 안 녹았어요? 아니야, 저건 아니야. 오케이. 이, 이 호텔이야? 오, 나 최고.
Hello.
오케이. <laughs> 아이씨, 불안해 죽겠네. 자, 따라가 보겠습니다.